어, 내 옷! 새로운 드레스 만들면 돼. 이걸로 해야지. 끝났어. 이쁘다. <laughs> 어? 왜 그래? 오이, 오. 음, 걱정 마. 줘봐봐. 오 분만 줘. 끝났어. 어서. 디아나! 왜? 어, 뭐야? No, no, no. 음, 어, 그럼 잠깐만. 오케이. 그럼 이 색깔. 알았어. 어, 끝났어. 우와, 또? 어. 아, 미안해, 로마. 그럼 이번엔 돼. 바이! Diana! 오, 아야야. 오! 잠깐만, 잠깐만. 이번에 파란 거는 괜찮아. 남자아이에게.
오. 와이. 아이, 엘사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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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거는 여자들 거잖아. 음. 오이. 다른 거죠. 이 색깔 정말 예뻐. 오케이. 자, 이거 될 것 같아. 어이. 이쁘다. No. 그럼 하얀색으로 해보자. 음. 아, 정말 장난이 아니네. 미치겠네. 음, Diana. 음. 미안해, 로마. 내가 한다. 잘했어, 로마.